자, 우리 평소에 오른쪽 클릭할 일 굉장히 많지. 한번 눌러볼까? 아니, 이게 말이 되는 속도야? 다시 눌러볼게. 와, 존나 느려. 야, 이건 당장 고쳐야 돼, 이건. 영상 밑에 여기 링크가 있어. 들어가. 쭉 내리면 다운로드 링크가 있는데 나는 64비트니까 세 번째 거 받을게. 압축 풀고 폴더 열고 실행 파일 우클릭하고. 야, 씨, 이것도 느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위에 타입이라고 써진 거 한번 누르면 밑에 context 메뉴 쭉 있는데 여기서도 인텔. 이 새끼 10중 8구 이 새끼가 범인이다. 이 새끼 때문에 오른쪽 클릭하면 툭툭 멈추는 거야. 얘가 우클릭하면 저 그래픽 옵션들 띄워주는 애인데 사실 저 옵션 건드릴 일이 거의 없어. 만약 있으면 아까 거기서 파란불 눌러서 활성화해. 자, 요거 선택하고 빨간불 눌러주고 다시 시작. 야, 한번 보자. 이야, 씨, 야, 이게 정상이지 이게. 자, 마지막으로 속도 비교 보고 가자. 야, 씨, 이거 미쳤네 이거. 몰랐으면 알아가자. 무지식.